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실이의 오전 일과를 보여드릴게요. 마실이는 보통 아침 여덟 시, 아홉 시쯤이 되면 일어나요. 눈을 떠보면 이렇게 침대 옆에 마실이가 앉아 있어요. 일어나면 기지개 한번 해주고 바로 아침밥 먹으러 나가요.
야, 잘 잤죠? <laughs>
아침밥도 야무지게 먹고 나면 바로 산책 갈 준비를 해요.
응?
간혹 마실이를 무서워하는 분들이 계셔서 엘리베이터 타면 구석에 얼굴을 숨길 수 있게 가르쳤어요. 마실이는 실외 배변을 해서 하루에 최소 세 번 이상은 나가줘야 해요. 여기저기 걷다가 이웃 할머니께서 마실이한테 간식 주신다고 하셔서 잠깐 정자에 들렸어요.
어, 어머, 하나 다 먹어버리네. <laughs> 아이고야.
마실아, 일로 와. 가자. 얼른. 그래, 일로 가? 일로 갈까?
아이고, 체격이 좋네. 어?
사십 분 정도 산책을 하고 마실이 유산균 간식이 떨어져서 가는 길에 반려동물 마트에 들려요. 골라서 계산대에 가져왔는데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서 결제가 안 된다고 해요. 결국 빈손으로 마트를 나왔어요.
마실아, 하우스 가자.
집에 들어오면 마실이는 발부터 닦는데 마실이도 이게 익숙해졌는지 들어오자마자 스스로 자세를 잡고 앉아요.
옳지.
마실이가 안구건조증이 심해서 안연고 두 번, 인공눈물 세 번 넣어줘야 해요. 제가 밥 먹을 동안에는 마실이한테 개껌을 줘요.
줄까?
야무지게 개껌 씹어먹고 나면 낮잠 잘 준비를 해요. 마실이가 낮잠에 빠질 때면 저는 업무를 보거나 외출을 해요.